6일 지방선거 열전 현장, 오늘은 청송군수 편입니다. 청송군수 선거는 연임에 도전하는 현 군수와 16년 만에 군정 복귀를 노리는 전 군수가 맞대결을 펼칩니다. 보도에 이혁동 기자입니다.
연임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윤경희 후보는 지난 4년 동안 쌓아온 산소카페 청송군의 브랜드를 바탕으로 농업의 새로운 미래를 열겠다며 표밭을 다지고 있습니다. 윤 후보는 명품 사과 브랜드 등 농업 육성과 주민 참여형 생태 관광도시 조성, 그리고 영양군과 통합을 제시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1등 농업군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국민이 청송 농산물이라면 산소카페 청송군에서 생산되는 농업은 친환경 농업 최고의 먹거리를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머무는 관광, 찾아오는 관광 청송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에 맞서 민선 3기 군수를 역임한 무소속 배대윤 후보는 위기에 빠진 청송을 구할 큰 머슴이 되겠다며 16년 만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배 후보는 청송사과 브랜드 제고와 농업 발전, 관광 주거 환경 개선과 귀농귀촌 자녀를 위한 교육 혁신 등을 약속하며 표밭을 누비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잘하는 행정을 통해서 우리 청송군을 부자 청송, 국민 모두가 품위를 지키면서 잘 사는 청송군을 만들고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행복 청송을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필코 건설하겠습니다.
전현직 군수가 16년 만에 다시 맞대결을 펼치면서 중반을 넘은 청송군 선거전도 열기를 다하고 있습니다. 인구 2만 4천 명으로 지방 소멸 위기를 맞고 있는 청송군. 새로운 수장으로 누구를 선택할지 유권자들의 표심이 주목됩니다. TBC 이혁동입니다.